자, 안녕하세요, 향기쟁이입니다. 오랜만에 시즌 오프인데도 바이크에 시동을 켰습니다. 오늘 바이크에 시동을 킨 이유는 지금 바이크를 2년째 정도 타고 있는데 지금 드디어 <clears throat> 제가 2종 소형 면허를 취득을 했습니다.
야, 죽인다, 죽여. 야, 이거 너 나 이거 나 죽여. 야.
그래서 겸사겸사 새로 준비된 고프로 카메라와 고프로 마이크 3.5 파이 연결하는 어댑터가 있어요. 고프로 5 같은 경우는 정품 어댑터를 쓰지 않으면은 마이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장비 교체에 따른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 늦은 시간이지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시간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조금 <clears throat> 괜찮아 갖고 바이크 2종 소형 면허를 취득을 했어요. 2종 소형 면허 취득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 학원에서 면허를 취득을 했어요. 네, 이제 많으신 분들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바이크 면허를 딸 때 시험장 가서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학원 가서 등록하고 마음 편히 사는 게 오히려 정신건강에 낫다고. 제가 느끼기에도 딱 그 말이 맞았습니다. 2종 소형 면허증이 갖고 계신 분은 <clears throat> 저기 운전면허 학원이 아니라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시면은 장래 기능시험 검정료 7,500원만 납부를 하시면은 시험에 응시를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사전에 인터넷상으로 이제 사진이나 이런 것도 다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사진도 필요 없고요. 그냥 7,500원이랑 나중에 합격하고 난 다음에 면허증 발급 비용 4만원만 있으면 돼요. 47,500원이 드는 거죠, 총. 정말 저렴한 금액에 2종 소형 면허를 취득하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한 번에 합격한다는 조건이죠. 저 같은 경우 도봉운전면허 시험장에서 두 번 시험을 봤는데 다 떨어졌어요. 약간 핸들을 지금 같은 경우는 허리, F차 같은 경우 허리, 이렇게 수그리면은 어깨 높이 이런 포지션인데, 아메리칸 스타일은 약간 소파에 앉은 듯한 자세로 손이 많이 위로 올라가는 그런 자세잖아요. 밝은 데서 한번 이야기를 조금만 나눠보고, 네, 이렇게 타는 바이크만 타다가 아메리칸 스타일을 이렇게 타는 바이크를 타니까 이게 자세 적응도 안 되고 너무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름 탱크가 여기 있으니까, 가슴팍에 있으니까 이게 무게중심도 약간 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코너를 꺾을 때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90도로 꺾는다, 핸들을 돌린다는 느낌으로 타라고 하는데, 이게 바퀴도 두껍고 무게중심도 위에 있고 여기 있다 보니까 얘가 약간 안 돌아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자세를 잡아서 돌리려는데 이게 안 돌아가니까 그냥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시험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그냥 이제 학원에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학원에 등록을 했는데 학원비 물론 아깝죠. 7,500원이면 딸 수 있는 거를 십몇만 원 들여서 따야 되니까. 하지만 운전자의 정신적 스트레스나 그런 심리적 압박감, 부담감 그런 걸 고려한다면은 19만원이 결코 비싼, 저 같은 경우 19만원에 주고 땄어요. 학원비가 19만원이었는데 그 19만원이 결코 이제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들었어요. 물론 아주 큰 금액이죠. 19만원.
그렇지만 괜찮았어요. 메리트가 있었어요. 메리트는 무엇이었냐면은 학원 자체 시험을 본다는 거였어요. 학원 자체 시험으로 이제 시험 당일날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이제 감독관이 와요. 그럼 감독관이랑 응시자랑 강사분이랑 이렇게 셋이서 시험을 보는 거예요. 이제 강사분께서 이제 시험을 볼 수 있게끔 준비를 해주시고, 감독관님은 그 채점기 안쪽에서 준비를 하시고, 저희는 그냥 연습한 대로 타기만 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 원동기 면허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면허증이 있었기 때문에 장래에 6시간 학과 이수만 하고, 실습이죠. 6시간 바이크를 타고 그 타던 바이크 중에서 내가 아, 이 바이크 괜찮다 싶은 바이크 있잖아요. 그 바이크를 골라서 시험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엑시브 250 네이키드 바이크, 이 R차 아닌 네이키드 스타일로 시험을 봤고요. 시험자는 총 4명 중에서 저 포함 2명 붙었습니다. 학원에 간다고 해서 전부 다 붙는 건 아니고요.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뭐 학원에 간다고 해서 강사분이 뭘 가르쳐주고 그러지는 않아요. 학원 간다고 무조건 붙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점 생각하시고 학원에 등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시험 당일날 엄청 긴장이 많이 됐어요. 떨어지면 응시료도 4만원을 또 내야 되고, 아무튼 제가 실수한 게 있네요. 면허증 발급 비용이 4만원이 아니라 7,500원이에요. 7,500원. 7,500원. 시험 응시료 7,500원, 면허증 발급 비용 7,500원. 그래서 15,000원이면 딸 수 있는 건데 학원 가면은 그거에 10배 이상 들죠. 하지만 학원 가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2종 소형 면허 취득에 조금 요령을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는 참고하세요. 참고하세요. 뭐 유튜브 2종 소형 면허 검색을 해보시면은 반클러치 상태에서 계속 악셀을 앵앵앵앵앵앵 이렇게 다니라는 분도 계시고, 약간 뭐 이런 코스에 진입하는 요령 이런 거 많이들 설명을 해주세요. 그죠? 아주 좋은 참고 자료니까 공부들 많이 하시고 익히셔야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 <clears throat> 알려드릴 거는 핸들을 만약에 이렇게 굴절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왜 일종 보통 시험을 보시면은 어깨선에 이제 내 어깨선에 그 코너의 끝, 그 직각되는 부분을 내 어깨선에 맞추라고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바퀴를 그 연석 끝에 맞추라는 거거든요. 오토바이도 코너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라인을 바퀴에 맞추면은 늦어요. 이렇게 코너 굴절 코스에서 코너가 이렇게 꺾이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핸들을 90도로 꺾어 주는데 확 꺾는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꺾으면은 따라 돌아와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돌아가요. 반대쪽도 이렇게 그 코너가 돌기 시작할 때 이 지점, 돌기 시작할 때 코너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완전 직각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돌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에 가서 꺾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으면은 이 부분에서 꺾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미 코너가 만들어지는 지점부터 꺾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90도로 꺾으면은 돌아가요. 근데 여기서 유의하실 점이 뭐냐면은 바이크를 좀 타셨던 분들 같은 경우 코너를 도실 때 이렇게 기울이시잖아요. 기울이면 안 돼요. 기울이면은 발이 땅에 닿아요. 기울이실 거면은 스로틀 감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원심력에 의해서 발을 땅에 안 대고 돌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너무 힘들어요. 스로틀 감았다가 뗐다 감았다가 뗐다 하기 힘드니까 클러치는 처음에 스타트할 때 1단 기어를 넣고 클러치를 떼고, 악셀 같은 경우 이렇게 유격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잡다 보면은 딱 유격이 탱탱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 탱탱해지는 부분에서 아주 살짝 살짝 그냥 클러치만 뗐을 때 5km에서 6km로 주행을 한다면 악셀을 살짝 당겨서 7km에서 8km로 주행을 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클러치는 시험이 끝날 때까지 잡지 않아요. 그래서 모든 코스를 클러치 잡지 않고 쓰지 않고 통과하는 거죠. 굴절 코스도 굴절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돌고 돌고, 그렇게 하면은 조금 수월하게 돌 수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핸들을, 그리고 무게중심을 앞바퀴에 쏠면 안 돼요. 무게중심을 뒤로 빼고 핸들에 그냥 가볍게 손을 얹는다는 느낌으로, 핸들은 그냥 잡고만 있는다는 느낌으로 위치하시고, 그 잡고만 있는 핸들을 그냥 이렇게 가볍게 훌라후프 돌리듯이 힘을 빼고 가볍게 그렇게 주행을 해주셔야 돼요. 앞바퀴에 무게가 가해지면은 핸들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시험장에서 한번 경험해 보시고, 아, 나는 미라주로 도저히 시험을 못 치겠다 싶으면은 근처에 면허 그 학원을 알아보세요. 그게 차라리 낫습니다. 물론 시험장에서 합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차장에 한번 왔는데 사장님이 정리하고 계시네요. 아까 전에 바이크 한 대가 왔는데 얼어갖고 에휴 그랬다네요. 오늘은 저 같은 경우 가볍게 세차를 할 생각이라서 응? 아, 춥긴 춥나봐. 에이씨, 이게 얼었네? <laughs> 이게 얼었어. 초벌하려고 그랬는데 얼었어. 슈퍼컷, 슈퍼컷. 얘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철분 제거제? 그런 건데 때를 불려주는 그런 거예요. 집에서 두고 잘 안 써갖고 원래 차량 세차용인데 아유, 아직 열이 덜 식었네. 가볍게 가볍게 세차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왜냐하면 오늘은 테스트 겸 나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깨끗하게 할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 열나는 거 보시죠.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지금 제가 세차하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하남에 위치한 스팅어라는 세차장이고요. 오픈한 지는 1년인가 2년인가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아, 추워. 아, 시동 안 걸릴 수도 있다니까. 나는 시동을 걸어놓고. 아, 추워. 아, 추워. 아, 손 보여요? 아, 빨개진 거 봐. 의자만 좀 닦고. 아이고, 얼었어. 여기 앉아서 가야 되니까. 자, 손 닦는 데도 닦고. 저는 열선이 있습니다. 열선을 좀 켜놔야겠어. 밑에가 센 거였나? <clears throat> 자, 자리를 한번 이동해 봅니다. 아, 사장님 정리하시고 퇴근하신대요. 이거 사장님 차인데 되게 좋죠. 시동 켜놓고 갈게요. 자, 에어건으로 시작. 언데도 있네요. 정지. <clears throat> 이렇게 스피드하게 세차를 마무리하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가야지.
안녕히 계세요. 다행히 시동 걸리네요. <laughs> 들어가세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바이크, 과연 어떤 바이크일까요?